음.
그러니까 여력이 없는 겁니다, 평소에도.
예.
그런 상태에서 환, 이 의료진이 빠져버리게 되면 정말로 어떤 선택도 할 수가 없는, 결국 다른 병동이나 부서를 폐쇄하고 그 인력을 재배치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음.
이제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그 피로도 문제뿐만이 아니라 진짜 숙련도에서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환자를 잘 볼 수 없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해당 전공의나 전문의가 아닌 이를테면 그 병력이 일천한 의료진이 투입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의 결국 환자에 대한 처리나 이런 부분 치료에 대해서 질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도 그러니까 이 교수님 현장에서 보시기에 오늘 뭐 저희 뉴스에 여러 번 나갔습니다만 피로에 지쳐가지고 지금 잠에 빠진 가족들이 여러 사람들이 지금 심금을 울렸던 가슴이 아픈 장면이었었는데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의료진 투입되고 지금 치료 체력을 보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부분들이 현지에서 조만간에 해결될 여지는 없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그래도 조금 좀 다행인 거는 군의관 인력들이 대거 투여가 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군보의들, 특히 대구 경북에 있는 군보의들 인원들 사실 뭐 모니터링에서 모든 사람이 좀 내려오는 이제 불려져 와 있고요.
네. 예.
간호 인력도 간호 장교들이 좀 많이 훈련이 돼서 조금 조금씩 해결은 되지만 그래도 부족하고 그래도 그래서 이제 자원에서 나시도 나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오전에 보니까 자원을 받았는데 의사 여섯 명, 간호사 서른두 명이 지금 현재 아까 오전까지 지원했다.
예, 그러니까 그 정도에도 지금 되게 정말 귀한 분들이거든요.
네.
그분들 빨리 그 정도 수보다 훨씬 더 많은 인원들이 조금 도와주시면 일단 선별진료소도 좀 많은 인원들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네.
선별진료소. 그다음에 병원에 특히 염준 교수님 얘기한 대로 이미 병원에 환자가 발생해서 격리가 들어가가지고 정상 운영이 불가능한 병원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그런 데도 일부 좀 보조적인 역할을 좀 해주시는 분들이 들어가야 병원 업무가 정상화가 돼야 일반 진료 기능도 회복이 돼야 대구 안에 있는 응급 환자라든지 일반 진료 환자도 진료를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영역의 사람들이 다 필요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좀 많은 영역의 사람들이 많이 좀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 이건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군 인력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일부 지원이 되고 있고 자원봉사도 있는데 이걸 제도적으로 예를 들어서 민간 인력을 현지에 뭐 공식적으로 투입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나 이런 길은 없습니까?
제도화되어 있는 것이 좀 미미하죠. 그러니까 평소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민간의 전문 인력들을 특정한 상황에서 어, 모이게 해서 어, 실제 현장에 투입하는 그런 훈련이나 이런 것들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죠.
아하. 네네.
사실 지금도 이, 어, 이 자원자들을 많이 모으고 있지만 실제로 이 자원자가 금방 모이는 것이 아니고 또 생소한 의료기관에 들어가서 근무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전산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문제가 됩니다.
어. 그러네.
사실 지금은 어쩌면 이런 그 인력들이 많이 모여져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증 환자하고 중증 환자를 좀 정확하게 빨리 갈라서 손이 덜 가는 경증 환자들은 상대적으로 자원을 좀 덜 쓰면서 관리를 하고 손이 많이 가는 중증 환자들은 어떤 형태로든 집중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 자원을 좀 잘 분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
예. 음. 음. 그러네요. 음. 인력의 효과적인 배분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들이 좀 답답하다는 거고, 차제에 어쨌든 그 의료 인력들을 제도적으로 이렇게 국가적인 거의 비상사태에 준하는 상태라면 제도적으로 원활하게 충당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적인 정비가 필요하다는 이런 말씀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인력도 문제고 시설도 역시 현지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호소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 교수님, 음압병상 부분들은 뭐 거의 바닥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현재에서 지금 보면 제가 오늘 들었던 얘기 중에 이거는 심각하다라고 느꼈던 게 확진받고도 지금 그 결국 병상이나 시설 부족으로 인해서 자택에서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 경우가 지금 백 명 정도가 이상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일단은 뭐 사실 이삼 명, 이백 명이었던 게 백 명으로 준 것만으로도 사실 다행인 어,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예, 백 명입니다.
그나마 줄은 게
그러니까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한데요.
네네.
그러니까 초기에는 환자가 많지 않으니까 음압병리 병상에 환자를 입원하는 거 다 입원시키기 맞긴 맞는데, 이미 이렇게 지역사회 감염이 돼서 환자가 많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음압격리 병상이라든지 중환자실에는 정말 중증 환자들만 입원하도록 하고, 경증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실에 뭐 일 인 격리, 음압이 안 걸리더라도 그 주변의 어떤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을 개선해서 일 인 격리도 가능하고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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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정신이 없다. 어차피 확진된 분들은 다 똑같은 바이러스에 확진된 거니까 그런 분들을 경증 환자로 묶어서 입원시키는 것도 사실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려해서 일단은 자가격리 상태로 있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집안에 있는 노약자들이 전파될 수 있는 상황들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최대한 일단은 예, 어, 노약자들.
확진된 젊은이가 노약자한테.
그래서 최대한 격리할 수 있는 형태로 가는 게 좋겠는데, 정말 상황이 이제 못 미치는 상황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자가격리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것까지는 차선으로 두고 최후로 두고 일단은 이제 다인격리 이런 경우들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 두 분 전문가한테 들으신 대로 지금 현재 대구 상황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그럼 여기서 대구시 의사회 민복기 코로나십구 대책본부장을 직접 연결해서 그쪽 상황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자, 민복기 본부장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예.
네, 그 지역사회 집단 감염으로 지금 주민들 불안이 꽤 클 것 같은데요. 현장에서 지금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요?
어, 지금 대구 시민들과 도민들은 지금 바깥쪽 출입을 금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현재 그러면 의료 현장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저희 인력난, 시설 부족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많이 호소하고 있다는 지금 두 분 전문가들 설명도 있었습니다만 어떻습니까?
예. 어, 지금 대부분 많이 아실 거지만 첫 번째는 저희들 입원 병상이 모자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네네. 병상이 모자란다.
그다음 두, 예, 병상이 모자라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여러 가지 물품 이미 뭐 마스크 체온계나 이런 모든 거 방호복까지 다 부족한 상태인데 의료 인력도 이제 일주일을 버티다가 제일 피로도가 높아지면서 다들 이렇게 지쳐나가기 시작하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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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력과 시설 부족이 심각한 상태고요. 오늘 나름대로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동원 가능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했는데 내일 나름대로 오전에 중수본 회의가 있다고 하니까요.
예.
구체적인 지원 대책이 나오는 걸 좀 기대를 해보고요.
예.
병상 부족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요. 아까 지금 자택에 그 상당수의 확진자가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들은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앞에 다른 교수님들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네네.
저희들이 처음 환자분들이 초기에 나올 때는 음압병실에 입원을 이제 한다고 이렇게 아시고 계시잖아요.
예, 예. 네네.
근데 이 숫자가 뭐 백 명, 이백 명 늘어나고 그다음에 일 인 일 실을 시도하다가 지금은 이제 사 인, 사 인실 코호트 개념이라고 앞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 육 인실, 팔 인실에 같은 바이러스 감염된 분들을 한꺼번에 지금 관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예. 네. 네네.
그래도 병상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는 지금 자가격리를 하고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혹시 자가격리 되신 분들이 뭐 상태가 악화된다면 어떤 식으로 대처할 계획이신지 이것 좀 설명 가능할까요?
어, 최대한 우선은 병상을 이제 확보하면서 이제 입원을 빨리 해야 되는데, 어, 지금은 자가격리한 상태에서 저희들 공무원들이, 어, 자주 연락을 취하면서 상태가 나빠지지 않는지를 체크하면서 조금이라도 야간에 호흡 곤란이 있거나 다른 문제가 있으면 바로 병원으로 옮기도록 그렇게 지금 대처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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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떻습니까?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도 지금 굉장히 심각하고 저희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들에 대한 의료 인력들이나 병상이나 시설 부분들이 지금 전력 투입되다 보니까 다른 그 환자분들에 대한 케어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 그러니까 의료 시스템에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부분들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높거든요. 이 부분들을 좀 현지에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예, 그 저희가 지금 일주일 정도를 대처해 보니까 가장 문제점 중에 하나가, 어, 이렇게 발열 환자가 응급실로 내원을 했다가 확진을 받는 경우에 응급실이 폐쇄가 됩니다.
네네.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상급 종합병원의 응급실들이 계속 폐쇄가 됐다가 우리가 빨리 열도록 하고 또 폐쇄가 되고 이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진짜 위중한 환자분들이 응급실을 방문하지 못하거나 중환자실을 사용하지 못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문제를 가장, 어, 우리가 잘 대처해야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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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중증 환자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빨리 가서 지금은 중증 환자들을 어떻게 하든, 어, 빨리 치료를 하든지, 에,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만 그 중증 환자 관리가 좀 더 쉬워지기 때문에 그쪽으로 포커스를 계속 맞춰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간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오늘 이 프로그램을 지십이 대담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시청자들 대신해서 저희가 본부장님 그리고 현지 의료진들에게 대단히 수고 많으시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이번 사태 관련해서 특집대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그 아까 시설 부족 얘기를 아까 교수님한테 여쭤봤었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검사 역량 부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검사가 제대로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느냐. 일부에서는 지금 검사를 맡아야 되는데 대기 시간이 길다 보니까 제대로 검사를 받지 못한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오늘 그 동료한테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요. 선별 진료소를 갔는데 검사를 받으려고 했더니 네 시간, 세 시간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뭐 본인 일이 바쁘다 보니까 결국 포기하고 왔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당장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유증상자일 수도 있는 건데 이 부분들이 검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 때문에 놓칠 수도 있는 이런 거에 대한 우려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
지금 검사 관련해서 가장 문제는 검체를 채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많이 든다는 겁니다.
네. 여섯 시간.
그러니까 예, 그 결국은 그 객담을 뱉어내고 그리고 이제 비인두 도말이라고 해서 이렇게 코에다 가느다란 스틱을 넣어서 코 뒤쪽을 이렇게 긁어내가지고 검사하는 그 검체를 얻어야 되는데 이 검체를 얻는 과정에 지켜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네. 네. 예, 예.
특히 어, 검체 채취 과정은 굉장히 짧지만 실제로 이 검체를 받아내야 되는 의료진이 어, 이 그 보호구를 완전히 갈아입고 그리고 검체를 받은 다음에는 어, 환자가 나간 뒤에 그 검체를 받았던 환경을 소독을 해야 되고 그리고 개인 보호구를 다 갈아입어야 됩니다.
아, 그런가요?
지금 현재 예, 예.
한 명마다 이렇게 계속 그 절차를 반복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러니까 이 입구 벗고 하는 데가 벌써 아무리 숙련이 돼도 한 십오 분, 이십 분씩 걸리니까 한 시간에 두세 사람을 하고 나면은 검사가 끝이 나거든요.
아, 그래요? 아하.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이 부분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개인 보호구의 수준을 좀 낮추는 부분도 저희가 고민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규모 이 선별진료소, 그러니까 좀 개방된 공간에서 우리가 소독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어, 좀, 어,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공간에서 어, 이런 검체를 다량으로 좀 그 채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 간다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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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부분이 좀 준비가 좀 느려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검사 부분들에 대한 좀 보완이 필요한데 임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이 교수님 현장에서 보시기에 이건 좀 손을 봐야 되겠다.
일단, 일단 현재 그 선별진료소의 숫자가 좀 절대적으로 너무 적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선별진료소를 확대를 해서 엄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대규모 선별진료 업무를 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을 확보해서 뭐 운동장 큰 데를 확보를 해서 선별진료 하는 그런 천막이나 이런 컨테이너에서 한 열두 개 쭉 나열한 경우에 쭉 계속 검사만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하루에 삼사백 명씩 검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구축을 빨리 해야 되고, 특히 일부 지역에서는 상당히 급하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현재는 이제 발열하고 호흡기 증상이 있는 모든, 그러니까 사실 모든 감기 환자를 다 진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제 역량이 되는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 같은 아예 외래를 따로 구성을 해서 아예 호흡기 발열만 보는 환자 클리닉을 한 세네 의사가 동시에 돌려서 그 클리닉을 통해서 하루에 뭐 한 백에서 이백여 명 정도를 다 진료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국민안심병원 안에 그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는 한데요.
예. 아, 그럼요.
예, 근데 어쨌든 지금 많은 병원들 그런 걸 세팅을 하고 있어서요.
네.
아마 이번 주가 조금 지나면 조금 이제 그런 진료 적체나 이런 건 좀 해소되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습니까? 아까 우리 대구 연결해서 잠깐 얘기 들어봤습니다만 의료 공백이 현실화되는 그런 우려 있지 않습니까? 지금 코로나십구의 모든 인력 리소스를 다 투입하다 보니까 다른 질환자들이나 다른 아픈 환자들이 제대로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한다는 걱정들에 대해서 많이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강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해야 되냐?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그 특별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참 해결이 어렵습니다.
네. 네.
결국에는 사전에 이런 준비를 해놔야 되는 건데, 어, 이런 특별한 상황이 신종감염병에 의한 유행이 크게 일어났을 때 실제로 이 진료 체계가 나뉘어져야 되는 거죠.
네. 네.
충분한 인력을 가지고 나뉘어져서 기존의 진료를 운영을 하고 또 이런 특별한 상황에 대해 대처할 수 있는 전문적인 인력들이 확보돼서 훈련이 되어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이 안 되니까 어, 결국은 그 기존의 인력들을 재배치해서 가급적 어, 그 최선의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모든 의료기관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장기간 유행이 지속이 되면 얼마나 견뎌낼 수 있을지는 좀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예. 요거는 이 사태가 다 정리된 다음에 나름의 백서를 써가지고 이 부분들에 대한 인프라 재정비가 필요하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어제 정부가 그 감염병 위기 단계를 심각 단계로 최고 단계로 상향을 했었죠. 예방 수칙도 새로 만들었는데 그렇다면 바뀐 생활 수칙 어떻게 되는지 지금 나가는 박민경 기자의 리포트 잘 보시고 일상생활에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심각 단계로 위기경보를 올린 뒤 정부가 강조하는 첫 번째는 증상이 있을 때 활동을 자제하라는 겁니다.
발열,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 사람은 등교나 출근을 하지 말고 외출을 자제하는 게 필요하며.
특히 기침을 하거나 목의 통증 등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집에서 휴식을 취하며 삼, 사일 동안 경과를 관찰해야 합니다. 기존 예방수칙보다 하루 이틀 더 경과를 관찰하도록 수칙이 강화된 겁니다. 발열 증상 관련 지침도 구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삼십팔 도 이상 고열이 계속되고 증상이 심해지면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이럴 땐 일삼삼구 콜센터나 관할 보건소로 문의하거나 선별진료소를 우선 방문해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전과 같이 의료기관이나 선별진료소를 방문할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고 자차를 이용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 임신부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심부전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자 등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고위험군에 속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지 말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불가피하게 의료기관을 방문하거나 외출을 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사망하신 분들의 경우도 대부분 연세가 좀 있거나 이시고 그리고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감염이 되었을 때 훨씬 더 안 좋은 예후를 보일 수 있다라는 점이죠.
보건당국은 특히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의 시민들은 외출과 다른 지역 방문을 자제하고 의료인과 당국의 격리 조치를 철저하게 이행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민경입니다.
네, 정부 대책 들어봤고요. 화제를 좀 신천지로 바꾸어 볼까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게 정부가 신천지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선다고 하죠. 신천지가 전체 신도 명단을 제공한다, 방역당국이 제공하겠다라고 일단 하긴 했는데 신도 이름을 빼고 주소, 전화번호를 아마 공개를 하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어느 정도 확산의 차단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 교수님 말씀 주세요.
신천지가 조금 뭐라고 할까요?
네.
그 일반적인 그런 교회나 이런 집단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그런 정보들이 정확한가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경기 지역이나 이런 데서 확진되는 환자들 보게 되면 신천지가 제공한 명단 내에 사람들이 확인이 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명단이
그러니까 신천지가 제공한 이게 우리 신도다라고 되어 있는 사람 아닌 사람이 확진이 됐는데 나 신천지 신도입니다라고 나중에 후에 자백을 하더라 이거죠.
아, 확진이 됐는데 봤더니 확진됐다는 예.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발견되고 있어서 뭐 명단이 뭐 부실해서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거기가 다 지문이라든지 자기 이제 명찰을 다 확인해서 뭐 다 체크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신천지 자체가 그런 명단을 충분히 이렇게 좀 정확하게 제공을 해야 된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그런 쪽 추적해서 이제 접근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숨겨진 사람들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양성화될 수 있는 경로를 뚫어줘야 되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검사를 할 수 있을 때는 그냥 선별진료소를 확 늘려놔서 어디든 본인이 아프면 검사 받으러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검사를 받으러 오는 문턱을 낮춰서 그분들이 바로바로 검사를 치러 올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주단 양쪽에서의 정책들을 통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검사를 받을 수 있게 하고 거기서 확진되면 바로 격리될 수 있게 하는 그런 정책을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요? 근데 이 교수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신천지가 제공한 전수조사 명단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신뢰성 당연히 제기될 수밖에 없는 그간의 상황들을 종합해 보게 되면 충분히 그런 판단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 경기도가 과천의 신천지 본부를 지금 강제 역학조사한 것도 방금 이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공받은 신도 명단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신뢰성을 더 확인할 수 없다는 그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게 이십일만 오천 명이라는 신도가 있고요. 지금 밖으로 알려진 거는 이십사만, 이십오만 명인데 전수조사가 가능할까요? 어떻습니까?
당연히 짧은 기간 전수조사는 불가능합니다. 이런 정도 인원으로는요. 근데 이제 결국 둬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증상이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고위험군에 해당되는 분들을 우선적으로 검사를 하도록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외부적인 힘으로 가능하겠냐라는 겁니다. 아, 결국엔 제가 보기에는 이 교단의 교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이 신천지 교단의 최상위층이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야 됩니다.
네.
신도들한테. 당분간 성교격리 하지 말고 집에서 자가격리하고 증상 있으면 빨리 검사를 받아라. 특히 고위험군인 경우에는 어, 가능한 가-, 검사를 빨리 받으라고 어, 이 정확한 메시지를 강하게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실제로 조기에 진단이 안 돼서 희생되거나 아니면 더 많은 확산을 일으키는 그 상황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천지 지도부가 지금 이 프로그램을 보고 시청하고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엄 교수님 말씀하신 부분들이 제대로 반영이 될 수 있을지는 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신천지 이십일만 오천 명에 대한 전수조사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앞으로 충분히 예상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많은 숫자를 제대로 조사할 수 있을지, 그다음에 이 짧은 기간에 이 부분들에 대한 결론이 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점이나 회의적인 시각들이 여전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뭐 다는 못할지라도 어쨌든 경과를 두고 계속 진행을 해야 되고요.
네. 네.
일단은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사인들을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검사하러 바로 나오면, 증상이 있으면 검사를 하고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치료 묻지 않겠다라는 여러 가지 신호들을 보내줘야 그분들도 나와서 검사, 네, 방역당국에서.
방역 당국에서.
근데 여하튼 지금 현재로서는 유증상자부터 우선, 그리고 고위험부터 우선 검사를 한다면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발병할 수 있는 숫자들이 줄어들 수 있게 되거든요. 특히 자가격리가 제대로 된다면. 그렇게 되면 전수조사를 하는 목적을 달성하면서 검사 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유증상자를 중심으로 일단 접근을 하고 이제 검사 여력이 좀 더 이제 여유가 생길 때 차근차근 그 범위를 확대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건 어떻습니까? 이번 사태 초기부터 꾸준하게 논란이 되고 있는 것 두 분 교수님께 제가 하나 질문 다시 드려볼게요. 중국인, 그다음에 중국 유학생 입국 차단이나 금지 부분들에 대한 논란이 여전히 지금 계속되고 있단 말이죠. 어제 총리는 지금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재확인을 했어요. 금지의 실효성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그 입국 금지할 계획은 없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지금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지점이 딱 요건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차단을 해서 막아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 확진자가 내일이면 천 명을 돌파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 중국에서 들어오는 중국인이나 중국 유학생들을 지금 차단한다 해서 확진자 몇 명 추가되는 거에 그치지 않는다면 결국 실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이런 찬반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데, 교수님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논란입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가 이 국경을 폐쇄하는, 그러니까 완전히 입국을 제한하는 거에 효과를 어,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연구를 한 부분이 있는지 찾아봤는데 학술적으로는 한 다섯 개 정도의 논문이 찾아지는데 국경을 폐쇄하는 식의 아주 강력한 입국 제한을 했을 때 실제로 이런 전염병이 확산되는 것과 관련돼서 실제적인 모델은 없고 시뮬레이션한 그런 결과들만 있는데 아주 작은 선 단위가 아니면 효과가 없다라는 정도의 내용입니다.
네. 예, 예, 예. 음. 네.
근데 실제로 이 부분은 어찌됐든 간에 입국을 완전히 금지시키는 것과 또는 입국 제한을 하지 않았을 때 어느 쪽에도 학술적인 그런 근거를 제시하지는 못합니다.
예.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우리 상황을 보면은 실제로 만약에 중국에서 계속해서 입국하는 분들을 통해서 감염이 일어난다면 이 감염이 발생하는 그, 어, 지역이 이렇게 몇 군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예. 예, 예.
굉장히 여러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명의 환자들이 이렇게 확산되는, 그러니까 이제 영어로 클러스터라고 하는데 이 클러스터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그런 상황이 되면 이게 입국에 제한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분들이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감염을 일으켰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명백하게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 확진자들이 신천지와 대남병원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중국의 입국자들도 현실적으로 거의 삼천 명 수준까지 줄어든 상태에서 효율적으로 검역을 통해서 어, 이 사람들을 조절, 조절 관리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는데 어, 지금 이제 입국 제한을 한다라는 것은 조금 득보다는 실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자, 그러면 이 교수님은 이 시점에서의 계속되고 있는 중국인 입국 차단 논란 말씀하신다면?
어, 그러니까 일단은 뭐 차단이나 이런 거에 찬반을 떠나서 그러니까 이미 이 부분 논의가 이렇게 몇 주씩 지속되는 것 자체가 오히려 국력의 낭비가 아닌가, 소모적이고 그게 또 정치 쟁점화되는 사실 자체가 오히려 그런 거에 정치 쟁점화하기보다는 국내에 지금 불이 크게 났는데 그 불 끄는 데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네. 소모적이다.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을 다 마무리할 시간이 돼서요. 두 분께 다음 기회 마지막으로요. 저희 국민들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과 대구 경북 도민, 시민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예, 유행이 시작이 된 다음에 어, 한 번도 이 위기가 아닌 건 없습니다.
예.
계속되는 위기이고 이런 위기가 지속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피로에 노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 어, 실제로 이 위기가 어, 이, 이 단계 단계마다 끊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놓친다면은 결국 대유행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또 대유행이 일어, 일어나면 아무리 사망률이 치사율이 낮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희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결국 그 위기 때마다 이 모든 그 의료기관 또 정부 그리고 또 이 방역의 정말 중요한 주축이 국민분들이거든요.
예, 예.
그 국민들께서 정말 그 정부가 요구하고 또 의료기관들이 부탁드리는 그, 어, 사회적 이런 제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대유행으로 넘어가는 위기를 차단하기 위한 마지막 절박한 시점이다.
이해를 하고요. 이 교수님 어떻습니까? 마지막으로 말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일단 위기가 크면 클수록 일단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건강 본인이 지킬 수 있는 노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그다음에 손위생 잘하는 거, 특히 호흡기 증상 있는 분들 집 밖으로 절대로 나가지 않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철저하게 지켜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우리나라의 모든 위기 상황을, 이게 감염병이든 여러 가지 경제 위기든 이럴 때 사실 극복에는 사실 정부가 잘해서 이랬던 적이 없고요.
네.
다 국민들이 잘했을 때다 이겨냈어요. 국민들이 지금부터 차분하게 잘 지켜주시고 또한 의료인들 격려하시고 또 서로 격려하고 있듯이 이 부분들을 좀 더 다 같이 해서 함께 이겨나가는 그런 그 위기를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밤늦게 긴 시간 말씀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때이지만 특히 지금 대구 경북도민 그리고 시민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대구 경북 주민들이 하루속히 이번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정부는 약속한 대로 필요한 모든 지원을 서둘러야겠습니다. 국민적 성원도 아끼지 말아야겠습니다. 케이비에스 긴급진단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밤늦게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 함께 이겨냅시다.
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올린 뒤 정부가 강조하는 첫 번째는 증상이 있을 때 활동을 자제하라는 것. 발열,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 사람은 등교나 출근을 하지 말고 외출을 자제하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기침을 하거나 목의 통증 등 의심